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천몇 퍼는 브루탈 한 마리 찍기 해볼게요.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하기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거 아바투르는 혼자도 깰 것 같은데 이런 소리 하면 또 혼자 깨라 그러지? 와, 클랜 마크 이쁘다. 여러분, 민트는 호불호 클랜 모두에게 열려있어요. 착한 민청자 여러분들은 다 받아주니까 많이 많이 가입하세요. 이거 폭발 꺼놓자. 그럼 천공기로 때려서 죽일 수 있을 거야. 조자자자 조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촉 촉. 브루탈 자공세 맞고서는 <laughs>
함선 하나가 적을 못 기다리겠다고 합니다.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알에스 안 믿는다. 나 우리 알에스 믿어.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장수! 브루탈 한 마리만 있으면 돼. 첫, 첫 번째 거 버려야겠는데 이거? 몇 초? 사십 초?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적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 돼! 공세 올 때까지 버텨. 나는 생체물질이 필요하다. 버텨! 아, 괜찮아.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조합상 첫 번째 그 대표단 버리고 하는 조합이야. 공세. 공세는 무조건 독성노지로 먹어야 돼 이거. 다 먹고 가면 브루탈 하나 찍히고 그러면은 깼어. 게임 끝났어. 먹고 먹고. 다행히 아까 죽은 바퀴가 생체물질을 떨구고 죽었어. 들어와! I need 생체물질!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 브루탈 찍혔고 너넨 뒤졌다! 너넨 뒤졌다! 우리 킹가형 나왔다. 뒤졌다 니는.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일단은 여기 애매한, 애매한 것도 깨고 오자. Come on, baby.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Baby, baby, baby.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야 이거 씨.
너무 늦게.
집중해. 브루탈 하나만 있으면 불가능이란 건 없다. 불가능은 브루탈을 믿지 않을 때나 나올 수 있는 소리다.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이거부터 깨라고 멍청한 새끼들아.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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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이동해주고. 이거 알에스 놀아요. 꼬막 깨러 오심? 꼬막 깰까요? 콜. 이거 얘를 먹으면 진화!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여왕 필요 없어. 브루탈이 필요해 지금은.
제놈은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브루탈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나 굴락 부하장 두, 부화장 두 개 지어놓고 하나 남았던 거 실화냐? 절로 갖고 이거 깨고 이동하고 감시군주 찍고 뽀개고 다시 일로 이동하고 깜빡이 한 번 더 쓰고. 이래서 브루탈이 사기라고 이 새끼들아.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마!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브루탈이 뭔지 모르겠니?
치유 준비 완료.
삼십 초 있으니까 멀티 깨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시간은 잘 써야 되는 법이지.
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이거 이거 컨트롤 잘해야 돼요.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얘네 겁나 아파 스킬. 그냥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동맹 기지가 공격받.
힐 해주고 힐 받고 heal heal 해주고. 그다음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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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광물이 부족해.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바퀴벌레. 왜 이름이 바퀴인 거야 하고 마는 어 생물 중에.
달아날 것 같군요.
어우 yes. 됐어. 이 정도면은 막았어.
치유를 사용할 수 있.
이동하고 깨고 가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번 돌변을 캐리할 수 있는 건 아바투르 같은 사령관이지.
동맹 기지가 위험해.
암튼 기동성은 무조건 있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자, 세 번째 브루탈을 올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님이란 무엇입니까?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바로 브루탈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대군주가
오케이, 낄만하겠다, 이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
뽀목해서 애들 다 처맞고 왔네. 시간은 있네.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새 여왕이 진화 완료. <laughs> 너무
아, 뽀목 깨고 싶은데. 삼파도 사고 싶다. 버려.
함선.
이제 뮤탈을 올릴 준비합시다. 가스에 라마도만 뮤탈로 바꿔야 돼. 이거 깨고 오고 갔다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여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돌아오고 왔다가
교전을 펼치고 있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그리고 본진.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발포가 이기는데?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어, 어서와요 민텔님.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
불병 버스 방송이야구요. 버스 타는 방송인데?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 에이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딜 안 나와서 놓쳤어요.
맞췄어. 아싸.
음, 뮤탈까지 올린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감염체들이 옵니다.
좋구요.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
슈롱 슈루룽. 좋아 좋아. 쌓일수록 내 뮤탈은 강해지지. 이것이 바로 탈다림. 이것이 바로 탈다림이다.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음, 안돼. 응, 여유있어. 아니야! 생체물 지시라 미쳐일 거라고. 넌 돌아와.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이번 돌발은 아바투르가 채택이다. 조건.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첫 브루탈이 나왔을 경우에만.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뿐입니다.
<laughs> 이거 true. 첫 브루탈, 브루탈이 나왔을 경우에만 치트키야. 못 나오면 그냥 지는 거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거를 치트키라고 불러도 되나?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오 분 진행 후 승리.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이 시점까지 오면 아바투르는 질 수가 없지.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맞고, 맞고 올까 맞고 올까
가서 도와주십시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맞고 올까 막지 말까. 깼다! 여유있게 깼네요. 그놈의 여유라는 단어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깼으면 됐지. 브루탈을 만드는 데가 고비고 브루탈을 만든 다음에는 쉽지. 여러분들도 꼭 한번 아바투르 하세요. 근데 원래 공유결에 있는 도레멘에서 아바투르가 치트키긴 해. 근데 이거는 이제 첫, 첫 공세가 늦게 오니까 브루탈을 찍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진화!
좋았어.
생물체 아바투르.
그 무엇보다 강한. 인정.